오늘 국군의 날을 맞아 잠시 후에 이제 국군의 날 행사도 시작이 되고요. 저희 돌직구쇼에서도 생중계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전략사령부가 출범을 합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 한국국 전략사령부 창설, 북한의 핵 대량 살상무기 억제 대응 전략부대입니다. 한국형 삼축 체계를 총괄하는 매우 중요한 사령부입니다. 어, 지대지 미사일 현무, 삼천 톤급 잠수함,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육해 공군에 사실은 어, 우리가 핵무기는 없지만 북한 김정은이 다룰 핵을 대응하는 이 삼축의 주요 전략 무기 자산들을 다루는 사령부가 바로 전략사령부입니다. 특히나 이 현무 파이브 미사일 같은 경우는 파괴력이 뭐 핵무기 부럽지 않다라는 평가도 받고 있기 때문에 전략사령부의 위치와 의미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국군의 날에서 방금 설명해드렸던 이 현무 파이브도 처음 우리 국민들에게 선보입니다. 탄두 중량, 중량이 약 팔 톤, 전 세계에서 가장 무서, 무거운 괴물 벙커버스터로 불립니다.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무기 중에 하나가 현무 파이브예요. 최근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의 수뇌부, 지하 벙커에 은신해 있는 헤즈볼라의 수뇌부를 어, 나스랄라를 이 벙커버스터로 제거했던 장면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봤는데 그거보다 더 위력적인 무기가 현무 파이브입니다. 북한에도 땅굴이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고 유사시에 김정은은 땅굴 어, 지하 벙커로 은신하게 됩니다. 그때 그 지하 벙커를 백 미터보다 더 깊게 숨어도 현무 파이브로는 뚫고 들어가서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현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아, 공중 뭐 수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폭발되는 게 아니라 아, 중력 가속도를 받고 땅속으로 뚫고 들어가서 지하에서 폭발하기 때문에 그 파괴력이라는 것은 사실 뭐 전략 핵무기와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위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게 오늘 처음으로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미 공군의 초음속 전략 폭격기 비 원 비 랜서도 오늘 국군의 날 시가행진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엘샘 장거리 지대공 유도 미사일도 오늘 국군의 날 시가행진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뭐 김재섭 의원님, 저희 오픈 스튜디오 있지만 광화문 한복판에 있어서 어, 뭐 작년에 시가행진 모습도 봤지만 잠시 후에 저희 오픈 스튜디오 앞을 이렇게 지나가요.
네.
잘 볼 수 있어요. 저 현무, 현무 파이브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침 또 오늘 전략사가 창설이 되고 발표가 되는 날이니까 어, 기대가 많이 되고, 최근에도 이제 뭐 북한의 핵 위협이라든지 뭐 극초음속 미사일을 선보인다든지 이 비대칭 전략과 관련한 북한의 대응들이 아주 긴밀해지고 발도 좀 빨라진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
김정은 체제의 위기 역시도 국제사회가 다 우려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런 위기 상황을 적절하게 대응하고 민, 아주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전략사가 오늘 나오면서 또 그걸 또 국민들한테 선보이면은 지금 있는 어떤 북한의 위기 같은 것들, 그런 국민들이 조금 안심하면서 우리 군에 힘을 실어주고 우리 군을 좀 든든하게 믿을 수 있는 그런 어, 중요한 계기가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화면을 보니까 작년에도 좀 비가 조기현 변호사님 추적추적 왔네요. 오늘도 조금 전까지 좀 비가 오지 않았습니까? 날씨가? 좀 많이 비슷하네요.
예,
기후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작년 보는 것 같네요. 뭐 이미 이 지금 최근에 국군의 날 시가행진뿐만 아니라 이 에어쇼 때문에 특히 서울에서는 많이 보셨잖아요. 그게 지금 미국 전략 그 비원비 이런 건 좀 몰랐는데 어쨌든 뭐 북한에 대응한 대비 전력으로서 우리 군이 이렇게 강한 군사력을 유지해가는 거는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보고 국민들께도 이제 어쨌든 북한이 계속적인 도발을 하는 상황에서 이런 부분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지금 이제 문제 제기가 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오늘의 시가행진이라든가 과도한 세금을 들이는 이런 행사가 꼭 필요한지 이런 부분은 또 한번 별도의 다른 차원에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특히나 이제 김광삼 변호사님, 네. 전략사령부가 출범했다라는 것은 이 대한민국의 어떤 안보적인 관점에서 상당히 좀 든든한 측면도 좀 있어요.
뭐 이제 국군의 날을 맞이해서 이번에 이제 그 지금 윤정부 체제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북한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삼축 체제랄지 이런 것이 좀 그전 정부와 좀 다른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예.